안녕하십니까. 삼성태영 조합장 이시훈입니다. 일전에 저희가 유튜브 실시간 방송으로 여러분들하고 질의도 받고, 그리고 재건축 실현 가능 여부, 그리고 리모델링에 대한 이 두 가지 내용들을 좀 다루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해하는데 조금 더 좋았다, 그리고 궁금한 것들은 좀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합원 임의탈퇴 가능 여부와 그리고 매몰 비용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시물로 이렇게 조금 설명은 드렸는데 글자로만 내용을 전달하는 것보다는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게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조합원 임의탈퇴 가능 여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델링 주택조합 표준 규약이라고 있습니다. 군포시에서 23년도 6월에 제작해서 이제 배포를 했는데, 지금 수원시에는 이런 표준 규약은 없습니다. 지금 수원시에는 없지만 우리나라 전국 모든 현장들이 군포시에서 배포한 표준 규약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도 마찬가지고요. 내용을 보시면 군포시 리모델링 주택조합 표준규약 제11조 조합원 자격의 상실 등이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사항에 보시면 조합원은 임의로 탈퇴할 수 없다. 다만 부득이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 총회 의결에 따라 탈퇴할 수 있다. 그 이유가 조합원의 개인적 사정에 따라 빈번하게 탈퇴가 이루어진다면 조합 해산의 초래 등으로 사업 추진에 지장이 많으므로 원칙적으로 임의 탈퇴는 불허하되 부득이한 사유가 생겼을 경우 규약에서 정한 의결에 따르도록 한 것이며, 총회 의결 여부는 조합원 수나 규모, 탈퇴가 조합에 미치는 영향 등을 감안하여 조합에서 여건을 고려하여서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합원이 임의대로 탈퇴를 하면 사업 진행하는 데 지장이 많이 생기므로 원칙적으로는 임의 탈퇴가 불허하다. 하지만 총회 의결에 따라서는 결정할 수 있는데, 총회 의결은 조합원 수나 규모, 탈퇴가 조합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해서 진행을 해라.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삼성태영 아파트 규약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태영 아파트 리모델링 주택조합 규약 똑같습니다. 그 조합원은 임의로 탈퇴할 수 없다. 다만 부득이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 총회 또는 대의원의 의결에 따라 탈퇴할 수 있다. 군포시에서 제정해서 배포한 내용들을 대부분 모든 조합들이 다 똑같이 따르고 있어요. 그거를 반하게 좀 적용했다가는 분쟁의 어떤 소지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하죠. 예, 저희도 똑같이 이렇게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그 주택법에도 똑같이 다 나와 있습니다. 아마 반대하시는 분들도 지금 뭐 임의 탈퇴하라 하라 하는데 수원시에서도 요 똑같은 내용을 전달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법원 판례 오른쪽 편에 있는 내용이 두 번째 보시면 리모델링 주택조합의 조합원이 임의로 조합을 탈퇴할 수 있는지 여부, 최종 판결은 내용이 똑같습니다. 리모델링 주택조합이 아직 설립인가를 받지 아니하였거나 리모델링에 동의한 자가 아직 조합원으로 포함되어 변경인가를 받기 전이라고 하더라도 조합의 규약 등에 조합원의 탈퇴를 허용하지 아니하는 규정이 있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조합원은 임의로 조합을 탈퇴할 수 없다고 할 것이다. 뭐 대법원도 그렇고 군포시에서 배포했는 내용도 똑같고 거의 뭐 똑같은 내용입니다. 우리는 규약을 그대로 저희는 적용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게 전국 모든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조합 똑같습니다. 경기도의 A조합 사례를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반대하시는 주민들이 흔히 이제 비대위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왜 조합에 임의 탈퇴를 하라고 계속 이렇게 뭐 홍보도 하고, 그리고 뭐 매몰 비용이 없을 때 빨리 뭐 하자 뭐 그런 얘기들을 좀 하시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경기도의 A조합 임의 탈퇴가 허용되지 않지만 탈퇴를 요청하는 이제 이런 조합원들이 발생하죠. 근데 이 이유가 뭐였냐면 조합원들이 아닌 분들이 재건축 추진위원회를 결성을 해서 빨리 리모델링 조합을 해산시키자 이래서 이제 탈퇴를 하라고 홍보를 합니다. 오, 재건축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탈퇴를 요청하는 조합원들이 발생했고, 임의 탈퇴는 안 되는데 굳이 임의 탈퇴를 하고 싶다, 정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까지 집행되는 사업비를 n분의 1 해서 정산을 해라. 그러면 임의 탈퇴를 해줄게. 총회 의결에 붙여서 이렇게 임의 탈퇴를 해줄게 라고 합니다. 했을 때 이제 대부분이 이제 그 탈퇴를 희망하셨던 분들이 모두 탈퇴 의사를 철회합니다. 그러니까 돈 내. 돈 내야 돼? 아, 그러면 난 탈퇴 안 할래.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재건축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그 사업성을 직접 한번 분석을 해요. 뭐 여러 기관을 통해서, 그리고 그 시청에 직접 들어가서 여러 가지 분석을 합니다. 그 분석 결과 이제 사업성이 안 나오죠. 예. 그리고 재건축이 진행 여부도 뭐 저희 단지하고 비슷해요. 재건축이 가능하냐, 뭐 그것도 힘들고, 가능하다 했을 때 분담금은 어떠냐, 분담금도 뭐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사업성이 분석해보니 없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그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해산이 됩니다. 그리고 해산이 되고 그 재건축 추진위원장이 리모델링 조합에 찾아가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고 단지 안에 그 사과문을 전체를 게시를 해요. 그래서 재건축은 사업성이 없어서 재건축 추진위원회는 해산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딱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이후에 리모델링 조합하던, 리모델링을 진행을 하던 그 임원들, 조합장 포함 임원들이 이제 이미 감정 싸움이 많이 했죠. 그리고 그 정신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었고, 그래서 나 더 이상 이제 이것을 진행을 안 하겠다. 그러면 재건축 추진위원장이었던 당신이 리모델링 조합을 맡아서 이제 끝까지 좀 진행을 해라 라고 하니 그분 또한 싫다고 하셨죠. 예, 그분도 그 잘 되고 있는 단지를 이렇게 완전 흔들어 놓고는 본인도 이제 안 한다 하고, 그리고 기존에 하시는 분들도 하기 싫다 그러고, 그래서 그 단지는 지금 완전히 붕 떠 있습니다. 예, 붕 떠 있고, 반대로 이 옆에 B조합이 있어요. B조합은 이제 이런 이슈가 크게 없고, 정상적으로 리모델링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지금 2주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하시는 분들이 이런 자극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홍보를 해요. 아마 요까지 제가 알기로는 요렇게 뭐 임의 탈퇴를 막 요구를 하고, 그리고 뭐 요렇게 정산 조건으로 하자, 정산 조건으로 하자 그러니 빨리 탈퇴해라 라고 이제 요렇게 좀 홍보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뒤의 과정에 대해서는 어떠한 얘기도 없었죠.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사업성 분석에서 사업성이 없어서 공식적으로 사과했다, 이런 내용들은 이제 일체 얘기를 안 하고 딱 요 중간까지만 홍보 자료로 사용을 했습니다.
저희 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단지도 재건축을 하자 하자 뭐 신문 보도 자료만 이게 전국 전체 어떤 지역에 해당되지도 않는 홍보 자료들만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막 이래 뭐 하자 하자가 아니고 정말 어떤 재건축을 원한다면 재건축을 해야 되겠다라면 이렇게 한번 이 단지처럼 직접 한번 나서서 사업성 분석 한번 해보고, 그리고 그게 힘들다 그러면 저도 도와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네, 같이 좀 이렇게 도와가지고 재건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저희는 이제 뭐 리모델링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만 재건축이 되는데 리모델링을 하자라는 거는 아닙니다. 재건축이 되고 재건축이 또 사업성이 나온다면 재건축을 하는 게 맞죠. 그런데 재건축이 안 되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선택을 한 거고요. 신축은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구축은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대로 있는 것 또한 문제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리모델링을 선택을 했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국에 153개의 리모델링 조합이 있는데 이런 사례가 유일하게 이 조합에서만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한 조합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와서 홍보로 이제 이렇게 쓰시고 계신다. 이런 거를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그 첫 번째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면, 조합원 임의탈퇴가 안 된다. 안 되는 이유가 뭐 아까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대법원의 입장은 어떠냐? 아파트를 매도하면 언제나 조합 탈퇴가 가능하니 과도하게 탈퇴의 자유를 제한한다고는 할 수 없다. 이게 그 법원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를 매도하면 자연스럽게 조합 탈퇴가 되니 그렇기 때문에 과도하게 그 자유를 제한한다고는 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자 하여 조합을 설립하였다면 하루라도 빨리 진행하는 것이 옳다. 왜? 중도에 포기한 단지와 끝까지 진행한 단지들의 사례를 보면 정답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리모델링 뭐 재건축도 마찬가지죠. 준공 나고 입주했는 단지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거기는 이제 이주하고 이제 이렇게 입주하기 전까지 가격이 계속 이래 조금씩 올라가는 사례들이 있죠. 그래서 중도에 포기한 단지들은 계속 그 자리입니다. 계속 그 자리에 있고, 계속 꾸준히 진행을 한 단지들은 보면 어떻든 시세 차익도 노리고 주거 환경도 굉장히 많이 개선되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조합을 설립하였다면 하루라도 빨리 진행하는 것이 옳지, 여기 얘기에 혹하고 저기 얘기에 혹해가지고 계속 우리가 고민만 하고 있다가는 계속 제자리 걸음하는 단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두 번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는 매몰비용에 대한 내용입니다. 매몰비용에 대한 내용은 아직 뭐 그 조합원 임의 탈퇴처럼 어떤 규약이나 이제 지자체에서 정리해서 배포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법원 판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법원 판례를 보시면 왼쪽에 있는 내용들은 이제 청구 취지고, 여기에 이제 세 번째 보시면 조합 정관이나 조합원 총회의 결의 또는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으로 미리 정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재개발 조합이 정비사업 완료 전 인가 취소로 해산한 경우 조합원들에게 잔존 채무에 대한 청산금을 구할 수 없다고 본다. 이게 청구 취지입니다. 청구 취지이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판결문이 있죠. 판결문 내용도 똑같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조합정관이나, 조합정관이라는 것은 조합규약을 얘기하는 거고요. 조합원 총회의 결의, 우리가 총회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해산하고 우리가 매몰 비용을 우리 다 같이 냅시다 라는 이런 결의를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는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 그러니까 이제 조합 사무실과 조합원들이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매몰 비용을 이렇게 비용을 우리가 납부합시다 라는 약정으로 미리 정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재개발 조합이 정비사업 완료 전 인가 취소로 해산한 경우 조합원들에게 잔존 채무에 대한 청산금을 구할 수 없다고 본다. 이제 리모델링 조합은 사실 이런 아직 대법원 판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재개발 조합의 어떤 판례를 가지고 왔는데, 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조합 모두 똑같습니다. 저희 조합 정관에 매몰 비용에 대한 내용 없습니다. 그리고 조합은 총회를 거쳐가지고 우리가 내자라고 결의를 하면 가능하지만 그런 총회 없습니다. 그리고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 우리 그런 서로 약정 없습니다. 그래서 매몰 비용을 청구할 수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성태영 그 주택조합의 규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규약에는 어떤 게 있냐면 제33조 그 조합은 사업 시행에 필요한, 여기 보시면 사업 시행에 필요한 비용을 충당하기 위하여 조합원들에게 공사비 등 리모델링 사업비에 소요되는 비용 이하 사업비를 부과 징수할 수 있다. 사업비는 총회 의결을 거쳐 부과할 수 있으며 권리변동 계획에 따라 합리적인 금액으로 조정하여야 한다. 여기서 사업비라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부과하고 징수할 수 있는 거는 여기서 분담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분담금은 권리 변동 계획을 따라 그 이제 분담금 내역을 산출을 하고 그거를 분담금 확정 총회를 거치죠. 여기 보시면 총회 의결이라고 있습니다. 총회를 거쳐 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부과하고 징수할 수 있다라는 내용은 있지만 매몰 비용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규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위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조합 정관에도 없고 총회 없습니다. 그리고 조합과 조합원 사이에 약정도 없습니다. 그래서 매몰비용을 청구할 수 없다. 매몰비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시죠. 조합원 총회, 뭐 어떤 총회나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매몰비용을 이제 청구할 수는 있는데, 지금 그 반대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 조합원 아닙니다. 그분들 조합원 아니고, 그분들은 이제 그 비조합원인데도 계속 임의 탈퇴를 하라고 계속 홍보하고 어떤 조합을 해산해야 된다라고 계속 이런 홍보하고 계시는데, 그분들 이 내용을 모를까요? 이 내용 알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미 설명도 드렸고 제가 자료도 보내드렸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계속 이런 홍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 나중에 한번 봅시다. 우리가 조합 해산하자. 그러면 조합 총회를 거쳐가지고 우리 매몰 비용 이렇게 해가 냅시다라고 했을 때 결국은 우리 조합원들이 손해죠. 그분들은 지금 반대 홍보하고 계신 분들은 손해입니까? 그분들은 피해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그분들은 여기 거주하고 계시는 거고, 결국 우리 조합원들만 우리가 머리가 아파지는 거죠. 예. 그런 내용을 알면서도 저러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합이 우리가 하고자라고 조합이 설립됐으면 하루라도 빨리 진행을 하는 것이 옳지, 괜히 자극적인 이런 저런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홍보하는 거에 대해서 불안해 하실 필요도 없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위기감을 뭐 이래 느끼실 필요도 없을 겁니다. 앞선 사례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 단지들은 결국 다 뭐 어떤 시세 차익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다 결과물을 좀 얻으셨죠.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 집 하나 있어 괜찮다는 아니란 생각이 추후 우리를 상급 단지로 이동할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드는 제일 위험한 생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아니, 내 집 하나 있으니까 됐지 라는 이런 생각들이, 지금 신축 아파트들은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저희 구축 아파트들은 계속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여기 평생은 살 수 없으니 나중에 이동하고자 할 때 그 갭 차이가, 가격 차이가 너무 벌어져서 다시는 거기로 이동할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조합원 임의탈퇴와 매몰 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또 이렇게 궁금하신 내용들을 좀 이렇게 알려주시면 그 내용들을 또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